오른쪽 발등부터 무릎을 전부 다 carriage에 올려두시고 내 왼쪽 무릎과 고관절을 접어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는 느낌으로 오른쪽 아랫배는 배꼽 쪽으로 당기셔서 내 오른쪽 앞벅지부터 오른쪽 아랫배가 길게 늘어나는 거 느껴주시고요. 오른손 귀 옆으로 뻗어서 사이드까지 길게 늘려봅니다. 그대로 천천히 돌아와 주셔서 왼발 뒤꿈치 눌러서 제자리로 서주시면 되시고요. 바로 이어서는 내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을 만드시면서 천천히 팬티주름 접어서 뒤쪽으로 쭉 밀어 내려갔다가 왼발 뒤꿈치 눌러서 올라오기를 반복해 주실 겁니다. 움직이는 다리는 오른 다리를 움직이고 있지만 힘은 왼쪽 엉덩이에서 더 많이 쓰이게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는 추가로 팔도 함께 움직이면서 상하지의 움직임을 같이 만들어내 보실 거예요. 내가 손을 앞으로 뻗어낸다고 해서 머리가 너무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 거고요. 버티면서 왼발 뒤꿈치 눌러주실 거고 오른손은 앞으로 왼손은 멀리 뻗어내 주시면서 시선 왼쪽 손끝 따라가실 겁니다. 팔을 많이 열어내는 것보다는 어깨 골두를 활짝 열었다가 돌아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는 왼발 뒤꿈치 꾹 눌러서 제자리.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실 건데요. 양쪽 골반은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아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스트레칭부터 진행해 주실 겁니다. 손은 가볍게 풋발을 터치해 주시면서 내가 지금은 왼쪽 앞벅지 늘어나는 것에 더 집중을 하고 있는지 먼저 체크해 주실 거고요. 계속해서 아랫배를 배꼽 쪽으로 당겨내는 힘을 유지시켜 주실 거고 왼손 옆으로 들어서 사이드까지 길게 늘렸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허리손 해주신 다음에 천천히 왼쪽 무릎을 뒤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천천히 상체 사십오 도 숙여 보실 거예요.
이때부터는 엉덩이를 약간 뒤쪽으로 밀어내는 힘에 집중해 보시고요. 오른쪽 무릎이 너무 앞쪽으로 밀려서 빠지지 않도록 꼭 유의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팔까지 앞으로 뽑아낼 때는 내 머리가 거북목처럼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복부의 힘은 언제나 유지시켜 주시는 거 잊지 않으셔야 하겠습니다. 그대로 내려가서 유지하면서 오른팔을 멀리 뻗어내며 흉추 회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때 회원님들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는데 오른발 뒤꿈치를 꾹 눌러내는 힘을 조금 더 이야기해 주셨다가 천천히 돌아 올라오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내전근 사용해 볼 건데요. 약간 오른발도 팔자걸음으로 살짝 열어놓아 주시고 왼무릎도 살짝 팔자로 열어놓은 상태에서 내 양쪽의 골반의 높이가 맞을 만큼 쭉 밀고 내려갔다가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살짝 당겨와 보실 겁니다. 이때 나의 골반의 높이가 틀어지지 않도록 신경 한번 써주시고요. 마지막에는 팔 옆으로 나란히로 버텨주셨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주실 겁니다. 돌아와 주셔서는 내 양쪽 무릎을 양쪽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고관절을 접어 엉덩이를 뒤로 쭉 빼보실 거예요. 이때도 계속해서 버텨주는 힘은 안쪽 허벅지에서 나오고 있고요. 내려가서 버텨주시면서 고관절에서의 움직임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때 내전근의 힘이 굉장히 많이 쓰일 거니까요. 회원님들이 잘 쓰고 있는지 선생님들이 잘 체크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가보실 건데 내가 내 양쪽 골반의 높이를 잘 맞추려면 많이 움직이지 못할 겁니다. 쭉 밀고 내려가 주셨다가 조금만 가지고 오셔도 좋으니까요. 내 오른 무릎 눌러내는 힘보다는 왼발 바닥을 눌러서 끌고 온다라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키는 계속 위로 커지는 느낌을 인지시켜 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팬티 주름을 접어내 주시면서 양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쭉 밀었다가 천천히 끌고 들어오실 겁니다. 무릎 눌러서 가져오는 힘보다는 내 왼발 바닥을 꾹 눌러서 허벅지 안쪽의 힘을 연결시켜 가져오는 것에 집중해 보시고 내려가 주셔서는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밀었다가 아랫배를 배꼽 쪽으로 당겨내면서 엉덩이를 누가 뒤쪽에서 앞으로 쭉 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를 반복해 보세요. 이때 안쪽 허벅지 내전근의 힘이 굉장히 많이 쓰이실 겁니다. 우리 방금 전까지 한 거 다 같이 응용해서 왼쪽 무릎을 꾹 눌러 앉았다가 플랭크 하듯이 손바닥 밀어내며 왼쪽 무릎을 가슴 앞으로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다리를 들어 올려주는 힘은 복부의 힘이고요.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으면 이젠 다리를 뒤로도 쭉 뻗어내 보실 겁니다. 두 다리를 다 펼쳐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디 한쪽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내 뻗어내는 왼다리 엉덩이의 힘도 꽉 쥐어질 수 있도록 끝까지 밀어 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진행해 주실 건데요. 왼쪽 발 뒤꿈치까지 완벽하게 숄더 블럭에 붙여내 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내가 확실하게 눌러 앉았다가 내가 원래 오른발 대어놨던 그 위치로 돌아오는 것도 신경 써 보시면서 진행해 보시고 내가 다리 뒤로 뻗어낼 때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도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롱 박스로 세팅해 주실 거고 핸드 스트랩 잡아주실 겁니다. 아랫배 배꼽 쪽으로 당겨주시면서 천천히 뒤로 롤 백 누워보실 거예요. 내가 그냥 등 뒤로 굴려 누웠으니까 됐어가 아니라 내 머리 무게까지 보내주시면서 축신장을 한번 길게 늘려보실 거고요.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는 팔꿈치 옆구리 옆에 붙여놓으신 상태로 내 핸드 스트랩을 접어와 보실 겁니다. 이두, 알통의 힘으로 접어온다. 단, 복부는 계속해서 수축감을 유지시켜 주실 겁니다. 그대로 손가락을 약간 천장 쪽으로 찔러내는 힘을 계속 유지시켜 주신 다음에 두 다리 tabletop으로 접어와 single leg stretch 진행할 겁니다. 이때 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천천히 앞쪽으로 길게 뻗어주실 거고요. 복부는 계속해서 수축감을 유지하며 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뻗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진행해 주실 거예요. 마지막에는 약간 손등을 천장 쪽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유지했다가 올라와 주실 겁니다. 이번에도 천천히 아래 중간 윗등 순으로 내려오셔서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를 반복해 주실 겁니다. 팔을 접어오는 것 또한 복부의 힘으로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죠. 그대로 천천히 한 다리씩 tabletop 들어주셔서 내 중심을 꼬리뼈로만 앉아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double leg stretch 이어가요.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어떤 회원님들은 넘어지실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꼭 잘 봐주셔야 하는 동작입니다. 그대로 일어나 주셔서는 손바닥을 뒤쪽을 가게끔 내 핸드 스트랩을 잡아 놓아 주실 거고요. 그대로 어깨를 활짝 열어내 주시면서 날개뼈 사이를 쪼아내 봐야지 라는 느낌으로 손바닥 뒤로 묵직하게 밀어 주실 겁니다. 이때 내 가슴이 너무 열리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요. 손바닥 뒤로 밀어내고 있는 그 힘을 유지한 채로 스트레이트 백 진행할 거예요. 스트레이트 백에는 복압을 채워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뱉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복압 채워 내려갔다가 뱉는 숨에 올라오기를 반복해 주시고 내려가서는 두 다리 다시 한번 tabletop, 날개뼈는 계속 뒤쪽으로 쪼아내는 힘을 유지했다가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동작이니까 꼭 한번 진행해 보시고요. 우리 이어서는 뒷구리 쓸어 가실 건데요. 그 전에 왼다리 shoulder block 사이에 뻗어놓고 사이드 스트레치부터 진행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오른쪽으로 가슴을 회전해 주실 거고 양손 다 풋바 잡아주신 상태에서 가슴을 바닥 쪽을 향해 내릴 때 왼다리를 뒤로 길게 들어 올려줘 보실 거예요. 내 상체가 올라올 때는 왼다리도 가볍게 헤드레스트에 내려놓아 주실 거고요. 내 상하지의 움직이는 속도가 같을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상체 내려갈 때 천천히 왼다리는 들어 올렸다가 상체 올라올 때는 왼다리를 내려주시고 그렇죠. 그게 어느 정도 진행이 된 후에는 상체만 내려갔다가 상체 올라올 건데 왼다리는 계속 뒤쪽을 향해서 뻗어주고 있는 힘을 유지시켜주세요. 다리가 조금 딸려 내려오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최대한 헤드레스트에 붙지 않게끔 계속 들고 있는 힘을 유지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 올린 상태에서 상체는 일직선을 만들어 주실 거고 팔을 접었다 폈다를 반복하면서 왼다리를 계속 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버텼다가 천천히 올라오실 건데 이 동작 끝나고 나면 회원님들이 뒷구리의 자극을 굉장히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스트레칭부터 진행해 주시고요. 이 동작은 회원님들이 상하지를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또 바닥 아래에는 거울이 없기 때문에 내가 시각적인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다리를 계속 들어 올리라고 하는 큐를 주게 되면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이 헤매실 수도 있어요. 그때마다 선생님들이 가셔서 다리를 들어 올려야 하는 그 힘의 방향을 조금 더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체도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약간 손바닥 눌러내면서 swan 하듯이 약간 웨이브 하듯이 올라오세요 라는 큐를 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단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항상 복부의 힘은 무조건적으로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은 이야기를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리 많이 못 들어 올려도 되니까 들어 올리려는 힘만 계속 주고 있어주세요. 무릎을 끝까지 펴신 상태에서 다리를 약간 들고 있는 힘을 유지해봅니다 라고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리 쭉 뻗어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만 접었다 폈다. 팔꿈치도 그냥 접었다 폈다가 아니라 겨드랑이 아래 힘으로 버티면서 왔다가 그 힘으로 밀어주기를 반복하는 거, 이런저런 거 조금 신경 써보시고 천천히 올라와 보시는 거죠. 그러면 알아서 타겟에 잘 집중이 되셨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플랭크하고 마무리할 거예요. 팔꿈치 밀어내서 등을 갑자기 이렇게 확 말아버리는 건 좋은 자세가 아니죠. 약간 나의 흉골을 뒤로 밀어낸다. 등을 둥글게 말아버리는 게 아니라 앞에서 뒤로 끈적하게 밀어내는 느낌으로 플랭크 올라가 주시고요. 뒤꿈치는 풋바에 딱 붙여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만 앞으로 밀어내면서 복부에 조금 더 챌린지를 쥐어봤다가 버텨보고 천천히 돌아와서 아기 자세로 충분히 휴식하신 다음에 선생님들 나름의 쿨 다운으로 수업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